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거는 드디어 설비보전 기사 시험에 대한 내용입니다. 공개문제 1번을 가지고 왔고요. 제가 저번에 시퀀스 회로도 연습은 공유압 기능사 공개문제로 연습하라고 말씀드렸죠. 공유압 기능사에서 나오는 시퀀스 회로도는 매우 정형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회로도가 짜여져 있기 때문에 시퀀스를 공부하기에는 공유압이 편하고요. 유압 회로는 설비보전 기능사나 기사 공개 문제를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 조금 더 유압에 대해서 폭넓게 공부를 할 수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근데 하필 왜 설비보전 기능사도 아니고 기사를 가지고 왔냐? 여러분들의 자신감을 이끌어주기 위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생기초 강의죠. 바로 공유압에 대해 생기초 강의만 들어도 아, 기사 시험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구나, 익숙하지가 않을 뿐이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구나 라는 자신감을 키워드리기 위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뭐 사실 근데 1번 문제는 좀 쉽긴 합니다. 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시험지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공유압 기능사와 동일하게 유압 회로도가 주어져 있고 아래쪽에는 전기 시퀀스 회로도가 주어져 있습니다. 공유압 기능사는 이 시퀀스 회로도를 직접 짜는 거죠. 변이 단계 선도를 보고요. 근데 설비보전 기사나 기능사는 더 쉽게 전기 회로도가 주어집니다. 다만 이 전기 회로도가 오류가 있습니다. 처음 이제 이 설비보전 기사를 보시려는 분들은 전기 회로도에 오류가 발견되어서 조금 당황하실 수가 있는데 일부러 그 오류를 찾아서 정상적인 회로를 구성하는 게 시험 기준안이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1번에서도 오류가 있는데 이거는 생기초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오류를 미리 잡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유압 회로도를 보면은 이렇게 복통 실린더와 4포트 2위치 편솔 그리고 3포트 2위치 편솔, 이거는 NC 유압 밸브죠. 사용해서 회로를 구성했고요. 그리고 유압 모터를 사용해서 회로도를 구성했습니다. 릴리프 밸브, 지난 시간에 한 릴리프 밸브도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거는 이제 유압 팩이라고 해서 뭐 유압 모터나 펌프, 필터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얘는 구성 안 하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실습 장비 아래쪽에 보시면 유압 펌프부가 있죠. 기름을 토출시키는 그 펌프 안에 내장된 것들이어서 여러분들이 구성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점선 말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구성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다음 페이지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기본 제어 동작과 응용 제어 동작이 있습니다. 기본 제어 동작은 말 그대로 위에 있는 이 회로도를 구성을 해서 작동시켜라 이 말이죠. 초기 상태에서 PB1 스위치를 on off 하면 다음 변이 단계 선도와 같이 작동합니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변이 단계 선도 한번 간단하게 해석을 해보면은 실린더 A, 액추에이터가 두 개 있죠. 실린더 A와 유압 모터 B가 있습니다. PB1을 누르면은 누르자마자 실린더 전진을 하고요. 대각선 위로 가는 건 전진, 대각선 아래로 가는 건 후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실린더는 전진 중인 동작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표현이 되고요. 반면에 유압 모터는 전원이 들어가자마자 램프처럼 바로 동작을 합니다. 유압 모터 도는 거죠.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죠. 돌아가는데 돌아가는 중인 동작이 없습니다. 기름을 넣으면 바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표현을 했고요. 자, 다시 PB1을 누르면은 실린더가 전진하고 limit switch에 의해서 전진 완료 신호를 받으면은, 제가 이거 중요하다고 했죠. 완료 신호를 받으면은 그제서야 유압 모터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됐죠? 자, 그리고 유압 모터는 계속 돌고요. 실린더는 후진을 합니다. 쭉 후진을 해서 실린더가 후진을 완료하면은 유압 모터도 함께 동작하다가 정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초기 상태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 제어 동작을 꾸며주시면 되고요. 그냥 이거 그대로 연결하시면은 동작이 됩니다. 아, 오류 찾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정답을 알려드리면은 지난 시간에 했던 시퀀스 회로도 강의를 보신 분들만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PB1을 누르면은 K1이 동작이 되고 자기 유지가 되죠. 그리고 다음 스텝인 K2가 동작이 되면서 자기 유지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스텝인 K3 동작이 되면서 얘가 지금 마지막 신호죠. 여기 솔레노이드 코일은 출력부라서 제어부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네, 이전 강의 꼭 보셔야 돼요. 아무튼 마지막 신호가 K3이기 때문에 이 K3로 제일 앞에 신호를 끊어줘야지 K1도 끊기고 끊기고 K2도 끊기고 끊기고 해서 초기 상태로 돌아올 수 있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오류는 마지막 신호로 끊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K3는 A 접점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B 접점이 와야 되죠. B 접점. 네, 이렇게 오류를 찾아낼 수도 있고요. 근데 이거는 너무 쉽죠. 사실 PB1을 누르는데 애초부터 K3가 이런 식으로 A 접점이면은 전류가 흐르지 않게 되겠죠. 그럼 K1도 동작을 안 하고, 즉 PB1을 계속 눌러도 동작을 안 합니다. 혹시나 파워를 켜면은 K3가 바로 붙을까 해가지고 뒤에 부분을 봤더니 뭐 K3를 관여하는 부분은 여기인데 바로 붙을 것 같지가 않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에러를 찾아주시면 되는데 생 기초 강의이기 때문에 그냥 제가 바로 잡아드립니다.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게 이해가 안 되시면은 일단은 지난 강의를 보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시면 그냥 넘어가세요. 예, 지금은 기사 공부를 하는 게 아닙니다. 기사 공부는 다음에 제가 따로 강의를 준비할 거예요. 지금은 생 기초 강의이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이 오류구나 라는 거를, 이 부분이 비접점이구나 라는 것만 그냥 외우세요. 예. 자, 그리고 응용 제어 동작 볼게요. 응용 제어 동작 보면은 기본 제어 동작을 다음 조건과 같이 변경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1번, 2번이 있고요.
1번부터 먼저 보면은 뭐 PB2 스위치와 압력 스위치 그리고 기타 부품을 추가해서 동작을 추가로 구성하라고 합니다. 네, PB2를 한번 누르면은 연속 동작, 그리고 PB2를 다시 누르면 초기 상태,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실린더 A 전진 완료 후에 전진 측의 압력이 3메가파스칼이 되어야 뭐 실린더가 후진하고 회전하도록, 뭐 2번 보면은 실린더 A의 후진 속도 7초가 되도록 미터 아웃 회로를 구성하여 속도 조정합니다. 이거 지난 시간에 했죠. 미터 인 미터 아웃. 제가 그래서 미터 인 미터 아웃 강의를 먼저 업로드를 한 겁니다. 네, 그거 먼저 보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응용 동작을 하는데, 누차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기사 시험에 대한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것들은 다 뛰어넘을 거예요. 응용 제어 동작 제가 대충 얘기했죠. 이거는 일단 뛰어넘을 거고, 자, 그래서 이거를 VAMT에서 구성을 해왔습니다. 자, 시험지에 있는 공개문제 1번과 동일하게 가져왔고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A 접점이 B 접점이어야 된다고 했던 그 오류, 요것 또한 제가 개선을 해서 가지고 왔고요. 동작 한번 볼게요. 아까 그 나온 변이 단계 선도와 동일한지 동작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켜고 PB1 누릅니다. 전진하고 완료하면은 유압 모터가 돌면서 후진도 동시에 하죠. 한 번 더. 전진, 네. 전진, 후진, 후진할 때 유압 모터 돕니다. 자, 얘도 기초 시간이니까 해석 먼저 해볼게요. PB1을 누르면은 A 접점이 붙게 되면서 이렇게 전류가 쭉 흐르게 되고요. K3 B 접점은 그대로 통과를 하겠죠. 통과를 해서 쭉 전류가 흐릅니다. 자, K1 릴레이의 여자가 되면서 같은 이름을 가진 K1 여기 있죠. 그리고 K1 여기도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 출력부에도 K1이 있습니다. 자, 제가 이쪽 이렇게 쭉 나눠서 솔레노이드가 있는 쪽이랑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릴레이가 있는 쪽이랑 왼쪽이 제어부고 오른쪽이 출력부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출력부에도 K1이 있습니다. 이 세 개의 K1이 동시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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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히게 되면서 그 다음 동작이 일어나게 되죠. 자, 다시 이렇게 닫혀서 자기 유지가 됩니다. 그럼 이제 PB1을 떼더라도 여기가 끊어지더라도 이쪽은 계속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K1은 계속해서 유지가 되죠. 스스로 유지가 되죠. 자기 유지 회로입니다. 자, K1을 보니까 여기 출력부에서 보니까 이 K1이 붙게 되면서 K2 B접점은 그대로 통과하고요. Y1 솔레노이드 밸브에 전류가 인가됩니다. Y1은 여기 있죠. 네, 실린더 쪽에 부착된 솔밸브입니다. 그래서 Y1에 전류가 인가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솔레노이드 박스가 오른쪽으로 움직여져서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유압 펌프로부터 유압 모터로부터 토출된 기름이 쭉 타고 흘러가서 실린더 전진단에 들어가게 되고 실린더는 전진을 합니다. 됐죠? 실린더가 쭉 전진을 해서 여기 limit 스위치 2번 누르게 되면은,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다시 아래쪽에 limit 스위치 2라는 이름을 가진 A 접점이 그제서야 붙게 되겠죠. 자, 붙게 되면은 쭉 내려가서 여기 K1 아까 붙어있죠. 미리 K1 붙었기 때문에 쭉 그대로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서 K2 릴레이에 이번에는 여자가 됩니다. 자, K1과 마찬가지로 K2도 똑같이 같은 이름을 가진 K2 여기, 그리고 K2, 그리고 출력부의 마지막으로 K2 있죠. 근데 여기도 있네요. 요쪽에 이 K2 B접점이 붙었던 게 이번에는 떨어지게 되겠죠. 찬찬히 해석을 해볼게요. 첫 번째부터. 자, 이 첫 번째 K2A 접점이 붙게 되면서 K1과 마찬가지로 K2도 자기 유지가 되고요. 자, 출력부 쪽에 볼게요. K2 B접점이 끊어지게 되면서, 끊어지면은 Y1도 끊어지죠. 다시 이쪽 위에 가보면은 이 Y1이 전류가 끊어지게 되면은 스프링에 의해서 다시 솔밸브는 복귀를 하게 됩니다. 됐죠? 복귀를 하게 되면 지금 제가 이걸 지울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픽을 제가 띄워드릴 거예요. 복귀를 하게 되면은 화살표 방향이 원래대로 돌아오면서 이번에는 실린더 후진단으로 기름이 이렇게 흘러서 실린더가 후진을 하게 됩니다. 됐죠? 실린더가 이렇게 후진을 하고 동시에 이쪽에 출력부에 K2가 하나 더 있죠. 자, A 접점인 K2는 붙게 되면서 쭉 전류가 흐르고 이번에는 Y2의 전류가 인가되게 됩니다. 그러면 Y2는 어디 있죠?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솔밸브, 여기에 여자가 되면은 이번에는 여기 솔밸브가 오른쪽으로 이동되게 되고 이 솔밸브 박스가 오른쪽으로 가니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움직이게 되겠죠. 자, 그래서 똑같이 기름이 쭉 흘러서 이렇게 이번에 이렇게 위로 흐릅니다. 자, 유압 모터 안으로 들어가서 기름이 돌겠죠. 돌면은 유압 모터는 회전을 하게 되고 윙 돌면서 탱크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실린더가 후진하는 동시에 유압 모터는 돌게 되고, 자, 여기까지 됐죠? 계속해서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스텝 K2가 이번에는 여기 A 접점으로 있는데 얘도 붙게 되면서 쭉 흐릅니다. 자, 쭉 흐르는데 지금 LS1이 B접점으로 모양이 표기되어 있죠. 이게 진짜 B접점이 아니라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B접점이 아니라 왼쪽에 이 화살표를 보시면은 진짜 B접점이 아니라 초기 상태의 실린더가 여기 LS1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 눌린 거를 표현하기 위해 B접점으로 표현을 한 거지 진짜 눌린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는 사실 A 접점입니다. A 접점.
됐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실린더가 후진하고 있는 중이죠. 실린더가 완전히 후진을 했을 때 LS1을 또 한번 누르게 되면은 그제서야 이 A 접점이 붙게 되면서 마지막 스텝에 전류가 흐릅니다. 쭉 흘러서 K3 릴레이의 여자가 되면은 또 똑같이 K3 이름을 한번 찾아볼게요. K3가 첫 번째 딱 하나만 있죠. 자, 이 K3가 B 접점이기 때문에 그제서야 끊어집니다. K3 끊어지면은 K1 릴레이도 끊어지고, 그러면 이 K1 이름을 가진 애들 전부 다 끊어지고 끊어지고 출력부에서도 끊어지고 됐죠? 자, 얘가 K1이 끊어지면은 밑에 K2도 끊어지고, 그러면 또 똑같이 끊어지고, 예, 자기 유지도 끊어지고, 여기 뒤에 Y2를 연결하는 K2A 접점도 끊어지고 됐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모든 상태가 다 초기 상태가 된다 이 말이죠. 한 번 더 누르면은 당연히 똑같이 동작을 하고요. 자, 동작 한번 볼게요. 아, 아까 봤죠, 참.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동작을 할 수 있더라. 쉽죠? 공유압 기능사보다는 시퀀스 회로도는 쉬우면서 유압 회로도 쪽은 재밌습니다. 예. 자, 요렇게 해서 이 기본 제어 동작 해석까지 했고요. 응용 제어 동작 가기 전에 얘를 한번 구성을 해볼게요. 예. 3D 실습실로 가가지고 구성을 해보겠습니다.